오늘 영상은 뭔가 에스파 덕질 브이로그보다는 저의 덕질 용품들을 소개하는 브이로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브이로그를 재밌게 봐주신 덕분에 테무에서 좋은 기회로 덕질 용품을 구매할 기회를 얻게 됐어요. 그래서 평소에 사고 싶었던 물품들이 있었는데 그것도 테무에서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테무에서 제가 제품들을 골라서 드디어 받았고 여러분들께 물품들을 소개해드리고자 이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고, 이 영상을 통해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설명을 드리자면, 테무 앱 신규 회원님들은 앱을 다운하시고 코드
DZA5359를
검색하시면 13만원 쿠폰팩에 최대 90% 할인가로 구매 가능하니 이거 꼭 놓치지 말고 혜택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이거는 이제 영상에는 자막으로 나가니까 짧잖아요. 그래서 더보기란에 물품하고 쿠폰 링크 이런 거를 자세하게 적어두겠습니다. 여러분도 꼭 참고하시고 피해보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럼 물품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포토카드를 위해서 구매한 건데요. 제가 포카를 좋아하잖아요. 포카 모으는 걸. 근데 뭔가 콜북들이 다 제 마음에 들지가 않더라고요. 왜냐면 예쁜 디자인들은 정말 많은데 우리가 보통 기본적으로 구매해서 사용하는 그런 콜북들은 자주 여닫다 보면은 모서리가 다 찢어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는 예쁜 콜북들을 정말 많이 구매를 해서 들고 다녔는데 계속 사용을 하다 보면 앞판이 떨어져 나가고 뒷판이 떨어져 나가고, 그래서 요즘은 콜북을 거의 사용을 안 하고 그냥 통에 담아 다니거나 아니면 약간 다이소나 무인양품 같은 데 파는 투명한 1단 바인더 있잖아요. 거기에 넣고 다니거나 아니면 이제 뭐 포카 홀더, 진짜 <laughs> 부득이한 경우에는 지갑에 넣어서 가지고 다녔었거든요. 근데 제가 포카 그런 용품들을 구경을 하다가 정말 갖고 싶은 게 있었는데 그게 마침 딱 테무에서 팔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바로 이건데요. 제품명들은 여기 상단에 올려두겠습니다.
이렇게 스티커들도 들어있고 이렇게 1단 바인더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증명사진도 넣을 수 있고요. 이거를 이렇게 풀어주면 여기에는 이제 이렇게 속지가 껴져 있는데 저는 이 속지들을 사용하려고 구매한 거는 아니고요. 이렇게 1단 속지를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 속지가 생각보다 정말 질이 좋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여기다가는 이걸 이게 사실 핑크색이랑 연두색도 있었는데 민정이가 연두색이랑 노란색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연두색을 살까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 증명사진 칸에 너무 넣고 싶은 사진이 있어요. 그게 바로 이 아머네피 민정입니다. 이거를 이 딱 파란색에 놓으면 너무 찰떡일 것 같아서 파란색을 구매했어요. 그리고 제가 파란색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 크기로 한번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뭔가 이 사이즈로는 안 들어갈 것 같아서 한번 잘라주고 오겠습니다. 아까 그 금붕어 사진이랑 같은 사이즈로 잘랐고 너무 예쁘다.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이제 뭘 껴줄 수도 있고 여기에도 포켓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도 사진 같은 거를 꽂아줄 수 있어요. 이제 여기 뒷판에도 사진을 꽂아줄 수 있고, 그래서 제가 이걸 구매한 이유는 바로 바로 포카랑 티켓을 한 번에 보관하고 싶어서 구매를 했어요. 뭔가 이렇게 들고 다니기도 너무 예쁘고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같이 하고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달아주기 위해서 제가 또 구매한 게 바로 이 별 키링이에요. 이거 파란색은 이제 제가 좋아하는 색이기도 하고 이제 이 바인더랑 잘 어울려서 샀고, 이 노란색은 민정이가 별이잖아요, 엠블럼이. 그래서 별 모양이자 민정이가 좋아하는 노란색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달아줄게요. 이렇게 별 모양도 달아줬고, 아니면 여기다가 달아도 예쁠 것 같긴 해요. 일단은 이렇게 해주고 제가 요새 가장 열심히 들고 다니는 포카들을 한번 넣어줄게요.
일단은 이거는 민정이한테 받았던 포카인데 여기 제 이름이 써져 있어서 <laughs> 마스킹 테이프로 잠깐 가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딱 넣어주면 슬리브 크기에 맞아서 딱 잘 들어가요. 고정도 되고. 그래서 이거랑 제가 좋아하는 날의 에리. 이날이 작년 11월에 했던 위플래시 대면 팬싸거든요. 근데 이날 에리가 너무 예뻤어서 정말 정말 좋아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포카를 껴주고 또 심지어 속지가 양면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껴주고 여기에 티켓을 넣고 싶어서 사실 산 게 있기는 해요. 왜냐면 이제 티켓이 카드형이다 보니까 뭔가 여기다가 같이 넣고 다니면 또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이제 속지가 여러 장이다 보니까 뭐 앨범 깡을 하게 된다거나 그럴 때도 이제 같이 끼고 다닐 수 있고, 그래서 어쨌든 곧 8월 말에 에스파 콘서트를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뒤에 한 3장 정도는 에스파 콘서트 티켓을 넣고 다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제 뭐 사운드 체크는 여기 안에 넣고 이렇게 해서 사용하고 싶어서 샀습니다. 근데 일단 이 아모네피가 생각보다 너무 잘 어울려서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 속지 중에 표지할 만한 거를 껴줄게요. 제가 별 모양도 좋아하고 하얀색도 민정이 때문에 좋아졌어요. 그래서 제 원래 좋아하는 색은 파란색, 검은색 이쪽이거든요. 근데 민정이 좋아하면서 민정이가 좋아하는 노란색도 좋아졌고 연두색도 좋아졌고, 제가 그리고 원래 빨간색도 약간 포인트적으로 주는 걸 좋아하는데 이번에 민정이 커스텀 마이크 색깔이 빨간색이어서 그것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껴서, 아 근데 이게 조금 작아서 아쉽기는 하다. 그래도 이렇게 뭐 껴서 인덱스 역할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기 위해서 구매한 포카 홀더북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포카 홀더를 좀 더 꾸며봤거든요. 이렇게 앞면에 증사만 넣었었잖아요. 근데 포카랑 뒤에도 넣어줬고 이렇게 뒤에도 포카랑 같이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이 제가 좋아하는 그 제초 3급, 제가 우사기 캐릭터를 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뽑았더니 제초 3급 포카랑 제 첫 영통 했던 폴라랑 이렇게 해가지고 꾸몄고, 이런 식으로 뒤에는 포카를 넣어놨습니다. 원래는 이거를 산 이유 중에 하나가 포카랑 티켓을 같이 넣고 다니고 싶어서였거든요. 콘서트 때. 그래서 이제 콘서트 티켓이 오면 여기다가 같이 넣어서 콘서트에 갈 예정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물건은 파우치거든요. 근데 이거는 원래는 뭉탱이나 이런 거를 넣을까 해서 샀는데 생각보다 작아서 얘네는 약간 립 제품들이랑 뭐 에어팟 이런 거 넣으면 딱 좋을 것 같거든요. 약간 이런 식으로 가방에서 잘 돌아다니니까 이렇게 딱 묶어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검은색을 좋아해서 딱 예쁘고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샀고 약간 골든 재질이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후기를 보니까 커서 엄청 많이 들어간다 그래가지고 원래는 파우치, 화장품 파우치로 사용하려고 샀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진짜 커요. 왜냐면 제가 화장품을 넣어봤는데 진짜 한 3분의 1도 안 차서 제가 생각을 했던 게 제가 이번에 카메라를 샀는데 이거를 넣을 파우치가 필요했거든요. 왜냐면 그냥 가방에다가 그냥 넣고 다녔었어가지고. 근데 이게 진짜 들어가요. 이렇게 렌즈랑 카메라 본체까지 다 들어가요. 그래서 얘를 딱 이 파우치로 쓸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 의외의 만족템이 됐어요. 그래서 이 파우치랑 이 파우치 두 개는 여기 이쪽에 아마 지금 사진이 뜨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구매를 원하신다면 이걸로 같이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거는 액자예요. 뭔가 이번에 제가 받은 물건 중에 수납함이 있거든요. 수납함이랑 수납장이 있는데 그 맨 위에 뭔가 좀 인테리어가 될 만한 소품을 같이 구매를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보다 보니까 이게 있는 거예요. 이게 46포토 액자 9개를 묶어서 하나의 액자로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니까 이거를 민정이 활동 사진들을 해가지고 묶으면 딱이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영상을 찍기 전에 먼저 만들어 봤거든요. 그래서 만들어 본 게 이렇게 3개예요. 드라마, 위플래시, 그리고 걸스 이렇게 3개를 만들어 봤거든요. 그래서 만드는 과정은 하나만을 보여드리자면 뜯으면 완전히 투명해지거든요. 이걸 여기 넣고 원하는 사진을 넣어주면 돼요. 근데 저는 사육포토 사진으로 돼 있는 걸 할 게 아니기 때문에 얘를 사이즈에 맞춰서 잘라줄 거예요. 그래서 슈퍼노바 사진을 자르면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딱 액자가 됩니다. 그래서 얘를 어차피 슈퍼노바 옆에 위플래시로 연결을 해줄 거니까 이렇게 하고 얘를 간단해요. 이렇게 하면 연결이 돼요. 이렇게 하고 더티워크도 바로 옆에다가 연결을 해줄 거거든요. 그래서 더티워크도 한번 잘라주고 올게요. 이렇게 이어줬습니다. 어머, 근데 위치가 바뀌었네. 아, 이거 빼기 힘든데. 아직 꾸미고는 있지만 일단은 여기 산 서랍장에 이렇게 올려줬습니다.
이번 거는 이 스탠드입니다. 제가 원래 약간 좀 조그마한 스탠드를 썼었거든요. 근데 그게 제가 떨어뜨려가지고 선이랑 접촉 불량이 생겼는데 이번에 테무를 하게 되면서 스탠드를 한번 시켜볼까 싶어서 구매하게 됐는데 이게 이렇게 모여서도 되고 이렇게 벌려서 딱 진짜 이렇게 끝까지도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진짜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좋은 점이 여기서 이렇게 전원을 켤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밝잖아요. 이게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밝기 조절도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독서 모드 하고 별빛 색깔도 계속 바뀌고 시간도 설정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진짜 강추합니다. 이거는 제가 문 옆에 두려고 산 트롤리거든요. 뭔가 이 문 옆에 이런 거를 좀 두고 싶어서 구매? 상품을 선택을 했습니다. 제가 선택한 거는 요 트롤리랑 요 수납함, 그리고 요 철제 프레임이랑 저 곰돌이 스탠드입니다. 저 곰돌이 스탠드에는 이제 뭉탱이를 올려놨고요. 저 스탠드는 원래 그거를 하려고 했었어요. 노트북이랑 뭐 아이패드 이런 걸 껴놓으려고 했었는데 해보려고 보니까 제가 노트북은 그냥 계속 펼쳐놓고 있고 패드도 그냥 옆에다가 세워놔가지고 쓸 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민정이 전시존을 만들었습니다. 저 뒤에 있는 액자는 21년도인가? 22년도? 그러니까 21년에서 22년으로 넘어가는 그 민정이 생카에서 이베리스님이 하셨던 생카에서 이제 후기 당첨돼서 받았던 액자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월드 케이팝 콘서트 날 민정이고요. 이런 식으로 쭉 해놨습니다. 그래서 저 밑에는 이제 뭐 물티슈나 아니면은 뭐 손풍기나 뭐 모기향 이런 것들이랑 뭐 밖에 나가기 전에 가지고 나갈 만한 것들을 넣어놨고 밑에는 가방을 넣어놨고요. 액자 뒤에는 이제 향수 쌓아놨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clears throat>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 트롤리가 근데 저는 검은색 추천을 할게요. 왜냐면은 흰색이 조금은 이제 벗겨진 부분이 있는데 그게 좀 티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검은색이 오히려 티가 안 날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저 듀가나디랑 뭉탱이, 여긴 제가 그냥 정말 좋아하는 존인 것 같아요. 좋아하는 민정이, 민정이 인형 하고 가나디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오히려 그리고 뚜껑이 있는 수납함이라서 딱 가려져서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나가기 전에 이제 여기서 뭐 가방을 챙기거나 뭐 필요한 거 챙겨서, 아니 뭉탱이 챙겨서 나갈 때 쓰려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기는 제가 액자 소개하면서 했던 곳인데 이게 수납장이에요. 그래서 요 아래 수납함들도 다 이번에 테무에서 선택을 했던 건데 뭐 슬리브나 아니면 포카 홀더 아니면 응원봉 관련 용품들 넣어놨고 밑에 이 검은색도 수납함이거든요. 그래서 뭐 우사기나 아니면 뭐 안에도 뭐 이거는 일본 confetti, 그리고 얘는 뭐 포카 홀더 뭉탱이 관련이고요. 밑에는 그냥 박스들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제가 트롤리도 하나 더 했는데 이제 여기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바인더 대지 넣어놨고 여기는 이제 응원봉이랑 응원봉 가방 넣어놨습니다. 제가 원래 응원봉이 두 개인데 제 특친이 응원봉 불빛이 안 들어온다 그래서 제가 잠깐 빌려줘서 지금은 하나만 있고 밑에는 이제 우치와 넣어놨습니다. 이렇게 일본 투어 우치와 넣어놨고 해서 이게 이렇게 3층짜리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좋아요. 바인더 정리할 때 옆에 놓고 정리하기 좋습니다. 옆에는 더티워커 버전은 무시해주세요. <laughs> 안 뜯고 쌓아놓은 거라서. 그래서 이렇게 수납장도 했는데 제가 약간 이런 거 조립을 못함에도 불구하고 이거 다 조립하는데 한 3, 40분? 밖에 안 걸렸던 것 같아요. 트롤리 두 개랑 수납장 하나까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덕질 그런 관련된 것들을 정리를 좀 해줬습니다. 이제 포카를 많이 사다 보니까 좀 <clears throat> 포카에 같이 딸려오는 MD들 있잖아요. 그런 거 둘 데가 너무 없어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 수납함에 잘 넣어줬습니다. 이거는 포켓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왜 했냐면 이런 지류 MD들은 포카랑 안에 있는 엽서, 사진 이런 걸 빼고 나면 뒤에 이런 대지랑 커버가 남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이런 거 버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모아두고 싶은데 좀 분리를 하고 싶어서 이거를 선택했고, 이런 식으로 여기에는 이제 홀카랑 포토팩 커버들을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라투숄도 있고요. 오캔디 포켓에 뭐 걸스, 스파이시 하고 베럴띵스, 아마겟돈 이렇게 있고, 아마 이 사이에 이런 거 보세요. <laughs> 넥스트 레벨 이런 것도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네는 홀카 뒷대지를 넣어줬고, 이제 여기에는 이런 자질구레한 것들 넣어줬고, 얘네는 스티커랑 스티커류, 이제 에폭시, 블랙맘바 때 나왔던 에폭시 스티커랑 뭐 미니 프레임, 제 이때는 뭐지? 제가 걸스까지는 에스파 전 멤버 포카를 모았었어요, 원래. 그래가지고 이게 아마 4개 있었던 것들이 하나씩 2개 정도는 쓰고 막 그랬어가지고 2개만 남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남은 거, 그래서 스티커류를 많이 모아놨습니다. 이것도 보시면 막 3개 있잖아요. 얘네도 4개가 있고 제가 지금은 걸스쯤 영상을 다 내렸어요. 왜냐면은 그때 영상이 좀 한 3년? 4년 전이니까 제가 그때는 막 영상을 처음 이 유튜브를 처음 시작해보기도 했고 좀 영상이 마음에 안 들어서 보여드리고 싶지가 않아가지고 내렸지만 저는 걸스 전부터 이제 유튜브를 했었기 때문에 그 앞전의 영상에는 이제 전 멤버 포카를 모았던 영상이 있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얘네는 이제 뭐 드컴투 그 스티커팩 커버랑 그리고 갓더비트 스티커팩 뭐 하고 뭉탱이 하고 얘는 46 포토 이런 식으로 있고, 얘네는 이제 티켓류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뭐 이 VR 콘서트, 뭐 하이퍼라인, SM타운, 수원에서 했던 거, 뭐 마이싱크, 뭐 포토, 시드 포토팩, 2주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지류들을 정리를 해주고 싶어서 이거를 선택을 했고 만족합니다. 이렇게 왜냐면 여기 옆에가 이렇게 보시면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보면 이렇게 늘어나요. 그래서 양을 정말 많이 넣을 수 있어서 얘네를 이제 딱 책장에 꽂아놓고 이런 지류 MD들을 정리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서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데다가 이제 이게 무슨 MD 커버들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써주고 이렇게 뽑아서 쓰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는 포카홀더. 제가 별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검은색이랑 이런 색깔이 있는 게 있는데, 아이고 이거 선이 좀 거슬리네. 저는 검은색보다는 이 색깔 있는 거를 하고 싶어가지고 했습니다. 뭘 넣어볼까요? 이런 식으로 이런 한레스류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 막내즈, 밍밍즈 포카도 잘 어울리고, 이게 좋은 점이 이게 포카가 이렇게 빠지잖아요. 근데 얘를 이제 이렇게 걸어주면 빠지지도 않고 이렇게 예쁘게 별고리도 돼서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것도 좋고, 아니면 그래서 요새 진짜 이거 제일 자주 들고 나가요. 마음에 들어서. 이거나 아니면 이런 류? 이거는 이 뒤에 당첨 그걸 넣어놔가지고 두 겹이라서 빼지는 않을게요. 그냥 이런 식의 해가지고 이렇게도 찍을 수 있고 이렇게도 찍을 수 있고 좋습니다. 진짜 마음에 드는, 다 마음에 든다고 하는 것 같은데 사실 제가 이거를 물품을 한 일주일 가까이 고민을 해서 골랐어요. 뭔가 이제 어쨌든 테무에서 좋은 기회를 주신 것도 맞고 이거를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뭔가 제가 그동안 뭐 덕질을 하면서 그런 있었던 고민들이나 아니면 뭐 약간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들을 이제 다른 분들도 좀 해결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진짜 열심히 고민을 했거든요. 어떤 거 하면 좋을지. 그래가지고 진짜 오랫동안 고민을 해서 골랐던 거라서 만족도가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보여드리면 그냥 이런 식으로 넣을 수 있어요. 약간 민정이가 그런 에스파 포카 말고는 귀여운 것도 많아가지고 귀엽잖아요, 사람이. 그래서 이렇게 잘 어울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넣어줄 수 있습니다. Good! 그래가지고 이렇게 포카홀더 이런 식으로 해줄 수 있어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자 했습니다. 이거는 60 포켓짜리 파일입니다. 흰색이랑 파란색으로 주문을 했고 이게 이렇게 딱 열면 안에 이렇게 파일이 있습니다. 이 파일이 조금 얇기는 하거든요. 근데 저는 딱히 이제 포카 말고는 이런 크기의 종류들을 막 열심히 모으는 타입이 아니고 딱히 불투명하고 그런 것보다는 투명한 게 좋아서 뭔가 여기 앞에 이거에 조금 눌리지 않게 앞에 조금 덧대주면 사용하는 데는 불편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빼서 여기를 꾸밀 수가 있어서 저는 이제 사진을 프린트해서 넣어줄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파란색은 이거 흰색을 다 쓰면 사용하려고 구매한 거고 흰색에는 이제 민정이 A4 사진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냉레 세비지 그리고 시즌 그리팅. 이거는 제가 잠깐 빼놔서 옆에 있고요. 시즌 그리팅 하고 뭐 SMCU A4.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막 엄청 모으는 편은 아닌데 그냥 포카 사면서 구성품에 들어있으면 정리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거의 다 시그예요. 이렇게 정리를 해줬고 다른 멤버들은 예전에 다이소에서 샀던 거에 넣어놨어요. 왜냐면 이제 여기는 민정이가 한 명이고 거기는 이제 지민이, 뭐 에리, 미니 세 명이다 보니까 이거 60포카짜리를 금방 쓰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리필이 가능한 다이소 거에 넣어놨고 이제 속지가 조금 얇다? 라는 거 빼면 뭐 나쁘지 않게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그래서 이거 이렇게 파일 했는데 정리하기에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거는 이 안경 케이스인데요. 제가 원래 안경 케이스를 그냥 안경점에서 주는 그 플라스틱을 쓰다가 그게 왜냐면은 안경을 가지고 나갈 일이 많이 없었어요. 왜냐면 집에서 안경을 쓰고 나갈 때는 렌즈를 끼고 나가기 때문에. 근데 이제 렌즈를 좀 오래 끼면 눈이 아파가지고 안경 케이스를 하나 사고 싶어서 이 강아지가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 민정이 같지 않아요? 민정이, 민정이, 민정이. 그래서 이렇게 안경 케이스 해서 얘를 이렇게 열면 이렇게 있고 제 안경 닦기입니다. <laughs> 이렇게 스모콘 민정이에요. 이렇게 해서 제가 고른 테무템은 이 정도까지입니다. 어떠셨나요? 그래도 좀 뭔가 여러분께 유익한 그런 물품 소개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이렇게 테무 브이로그를 올리고 곧 에스파가 컴백을 하잖아요. 그래서 콘서트 브이로그랑 리치맨 브이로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